얼굴 짱 귀엽게 생겼네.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나 존나 멋있는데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고요.
아, 사람들 무지개 돈가스를 많이 먹네. 비행기다.
청소를 방금 하는 거면은 방금까지 사람이 있었다는 건가? 어제?
응, 그치. 퇴실했어.
무겁지? 장애인 객실이요? 이제 우리 장애인이야?
아니고. 예, 아니고.
엥? 청소 안 되는데?
네, 지금
아, 내려가서 얘기 좀 해봐.
뭐야 여기?
내려갔다 와봐, 자기야. 아, 진짜 킹받네.
조금 기다려.
어, 네. 다사다난합니다. 여기요?
기대해봅니다. 뭐야? 왜 안 열려? 아. 오, 넓은데? 엥? 개 좋은데? 개 좋진 않나?
어, 그러게.
넓다 근데 되게. 아닌가? 아, 복도가 좀 넓다. 복도가 넓은 거지 뭐.
어.
욕조도 있네. 아휴. 좀 이쁘게 찍어줄게.
예쁘게 찍고 있는 거 맞아?
아, 이제 이쁘긴 찍는데 예쁘긴 안 나온다가 아니, 실물을 씹어. 내가 지금 밝기를 낮춰놔서 그런가? 이게 또 되게 어둡게 나온다 해야 되나? 뭔지 알지?
어, 어두워. 알아. 지금 내가 너 얼굴 찍을 때도 어둡게 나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배터리 아끼려고 밝기 꺼놓은 거지.
왜?
이 사람 진짜 오랜만에 보지. 내 동생 닮았어. 고치돈. 뭐가 매운 소스지?
나.
와우.
아니, 돈가스가 왜 이렇게 해져졌어? 왜 이렇게 더러워?
개더러짐. 커리랑 카레랑 다른 거네.
똑같은 거.
음, 달다.
한국말로 커, 커리가 영어인데 영어야.
커리가 따로 있잖아. 아, 근데 진짜 음식이 다르다니까?
그래?
음. 개 매울 것 같은데?
카레 맛있어?
개 매워.
카레 맛있어?
한 입만 먹어. 그래, 개 매워.
음, 맛있네. 매운 소스니까 맵지.
아니, 진짜 개 매워. 먹어봐. 어. 개 매워.
<laughs> 날아갔네.
노을 이쁘지 않아?
우리 예쁘긴 한데 배경이. 어, 얘 괜찮다. 오. 어, 저쪽에 앉아있네, 사람들이.
우와.
배를 보고.
근데 여기가 호객행위가 안 된대.
아, 왜 안 돼?
메뉴판이 다 비슷하게 생겼다.
호객행위가?
금지로 돼 있대. 그래서 조용하대, 동네가.
아, 진짜?
어.
보이지도 않구만. 왜 들고 있는 거?
보여. 잘 보여. 네 눈 안 좋은 거야. 잘 보여. 문제가 많은 친구입니다.
우와, 저기도 루프탑.
카페 이쁜데 많네.
부산 영도 경찰서.
또, 또, 또 배 아파. 아. 오.
오, 위에 이쁘다.
여기 내려올 때는
저는 용두산 공원 안내를 도와드릴
뭐야?
안녕. 뭐야?
인정, 개더워.
아, 안녕.
찐따.
안녕하세요.
오!
만나서 반가워요.
오!
하고 싶은 말 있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
하고 싶은 말 없는데? 화장실 어디야? 대답해.
길찾기 기능은 준비 중이에요. 얼른 준비해서 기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해.
아씨, 도움이 안 돼. 여기가 진짜 좋은 게 공중 화장실이 깨끗하고 휴지가 있었어요. 일단 휴지가 있는 게 정말 좋았고, 여기 이순신입니다. 순신이 형 고마워. 면세점이 왜 있을까요? 용두산인데 이응이 안 나온 거, 어, 이응이 꺼진 건가요? 디귿 시읒이 뭘까요? 디귿 시읒 송혜교고요. 저예요. 아, 더워 죽겠어. 부산은 정말 덥고 습하고 짜증은 안 나고. 네, 칠천 원.
뭐 나왔으면 좋겠어?
당연히 아이패드지.
아니, 나는 카메라.
오, 소니도 있네. 근데 이미 걸려서 나갔을 수도 있잖아. 에어팟 맥스도 있네.
아니.
보여?
어, 뭐가 있긴 해.
보여?
어.
<laughs> 뭐가 있겠지. 네, 칠천 원짜리 시크릿 박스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아, 칠천 원짜리. 어떻게 하는 건데?
카드 넣고 버튼 누르세요.
아,
이 버튼 눌러요. 버튼.
삼.
무슨 소리다? 오!
받으세요.
뭐야 뭐야 뭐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오호호호. 시크릿 박스 개봉 해보겠습니다.
열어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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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 근데 아이패드는 아닌 것 같아.
아, 미친. 나 이거 칠천 원 주고 산 거야?
뭔데? 에어팟 케이스야?
응.
에어팟 맞아?
이상한 케이스.
와, 레전드다. 뭔데 이게?
너 쓸래?
아니, 뭔데? 파우치야?
음. 돈지랄이었습니다.
바보.
가지실 분 연락 주세요.
쿠키런인가? 응. 인형 뽑기 맞들렸네. 되면 레전드. 가자! 되나?
오? 아씨. 백 원짜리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
바퀴벌레를 잡은 고양이.
말라고!
또 삐졌어?
어.
또 삐졌어?
빨리 데리러 와.
데리러 가라고?
어.
하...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너무 너무하잖아 이거는.
에.